소개해드릴 차량은 K5 2세대 LPI 장애인용 MX 라인 노블레스 등급으로 출고 당시 가격은 2763만원, LPI 모델로 나온 차량 중에 가장 높은 사양과 추가 옵션이 많이 되어 있는 풀옵션 차량입니다. 연식은 2016년 3월 등록, 주행거리는 9만 킬로대를 주행했고요. 추가 옵션은 선루프, 정품 내비게이션, UVO, 메모리 시트 등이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무사고 차량 기준 1250만원에서 1350만원 정도의 형성이 되어 있고요. 이 차량은 외판, 주요 골격 사고 등이 있는 사고 차량으로 시세보다 저렴하게 판매하고 있습니다. 충북의 자동차 관련 종사자분이 사고가 있는 상태로 구매를 하신 뒤 경정비 하시면서 잘 타고 다니셨으며, 당장에 소모품도 교체할 것 없이 바로 운행 가능하십니다. 시세보다 저렴한 890만원에 차량을 소개해드리며, 수리 상태, 주행 성능 상태 모두 확인한 차량입니다. 사고차 특성상 걱정되시는 분들에게는 탁송비만 받고 차량을 보내드리겠습니다. 차량 시운전 충분히 하시고 결정하셔도 되는 차량이기 때문에 언제든지 문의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